올해 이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코엑스에서 개최된 이천이십 호텔 페어는 호텔, 리조트, 펜션, 게스트하우스 등 숙박산업 전반을 아우르는 전문 전시회입니다. 이번 전시회의 컨셉은 수평적 호텔, 호텔과 지역사회의 긴밀한 공생이었습니다. 수평적 호텔이란 기존의 객실 및 호텔의 시설들이 한 건물에 모여있는 수직적 구조와는 달리 호텔의 서비스를 여러 건물에 분산시키는 구조의 호텔을 의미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 호텔 페어의 부스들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엘지하우시스는 호텔 인테리어 자재를 전시했습니다. 에코노플러스, 프레스티지, 지아마루 스타일, 우젠 리얼 이지, 준불연 방염 벽지 등의 다양한 프리미엄 상품을 소개했습니다. 우젠 리얼 이지는 따로 톱질을 하지 않아도 되는 interlocking 구조로 간단한 시공과 다양한 패턴 적용이 가능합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포인트 인테리어가 가능한 것이지요. 마감재 적용으로 안전하기도 하고 목재보다 수분, 햇빛과 곰팡이에 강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에 다양한 공간에 장기간 사용 가능한 자재로 소개되었습니다. 이번 페어에서 소개된 또 다른 자재인 방염 벽지는 화재 안전성을 위해 호텔 등 특정 소방 대상물에 의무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엘지하우시스가 소개한 방염 벽지는 피브이씨 벽지 중 국내 업계 최초로 환경표지 인증을 획득해 친환경 방염 벽지로 집중을 끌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이천이십 호텔 페어 참가 업체는 씨아이에이입니다. 씨아이에이는 바닥 시공 전문 기업으로 해외에서 시공되는 바닥 마감재 시스템을 국내에 알리기 위해 이번 페어에 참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샤인 플로어 시스템을 국내에 처음으로 도입했다고 하는데요. 이 공법은 복잡한 패턴의 바닥까지 자유자재로 시공할 수 있어 호텔뿐만 아니라 다양한 실내 공간에 시공할 수 있습니다. 먼저 샤인 테라초는 샤인 플로어 시스템 중 한 종류인데요. 다양한 재질과 색상을 기반으로 한 제한 없는 디자인 옵션, 높은 내구성을 기반으로 한 방대한 수명, 지속성 등의 특징이 있습니다. 또 실내 공간을 구성하는 재료로 쓰이는 만큼 마감재의 휘발성 여부도 중요하게 작용하는데요. 샤인 테라초는 휘발성 물질을 첨가하지 않음으로써 유해물질이 배출되지 않는 환경 친화적인 공간 구성에 노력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샤인 플로어 시스템의 또 다른 종류에는 샤인 럭셔리 에폭시가 있습니다. 다른 자재에 비해 긴 가사 시간과 낮은 점도를 지닌 덕에 시공이 용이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 일반적으로 시공 과정에서 단일 코팅이 이용되기 때문에 광택이 높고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만큼 색상을 표현할 수 있고 짧은 작업 시간으로 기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호텔 페어 참가 업체는 세턴바스입니다. 세턴바스는 기존 욕실과는 다른 욕실 공간을 선사하고 싶다는 생각 아래 이번 호텔 페어에 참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먼저 폴리 에디션입니다. 기존에 사용되고 있는 세면대의 가장 큰 문제점은 세면대 주위로 물이 튀어 소지품이 젖는다는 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특히 외출 중에 이용하게 되는 공용 세면대의 경우 물고임 현상이 자주 일어나고는 합니다. 이러한 점을 고안하여 폴리 에디션 세면대는 수전을 내부에 넣고 세면대의 깊이를 보다 깊게 하여 물이 튀지 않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소지품을 둘 공간이 없었던 그동안의 문제점을 해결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크레젠트입니다. 마치 초승달을 연상하게 하는 욕조가 이 주제의 메인 제품인데요. 몸을 감싸는 형태의 독특한 디자인으로 욕조를 사용하는 사람에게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을 선사한다는 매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소프트입니다. 호텔 페어 현장에서 브이알 체험관을 운영함으로써 소비자들의 흥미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비소프트 프로그램을 이용해 인테리어를 직접 시공하지 않아도 마감재, 욕실 액세서리 등을 다양하게 매칭할 수 있습니다. 비소프트 프로그램은 애플리케이션으로도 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점에서 소비자들은 매장을 방문하지 않아도 세턴 바스의 각종 제품을 실제 공간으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호텔 페어 부스는 에펠 인터내셔널입니다. 에펠 인터내셔널은 시설물 통합 브랜드로 현재 트렌드를 반영해 생활 공간에 어울리는 상품을 제공합니다. 또 차별화된 디자인과 가공 기술로 우수한 품질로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의도를 정확히 실현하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호텔 밖을 나가지 않고 호텔 안에서 서비스를 즐기는 추세인 호캉스에 따라 단순한 내부가 아닌 호텔 내 풀장과 야외 공간 서비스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간에는 아웃도어 가구가 함께 있는데요. 바로 이 아웃도어 가구를 에펠 인터내셔널에서 전시한 것입니다. 고품질 신소재인 폴리라탄은 에펠 인터내셔널의 모든 가구에 쓰였습니다. 이는 천연 소재 본래의 질감과 색상을 그대로 표현했고 풍우에 의한 색바램 및 변형이 없는 우수한 소재입니다. 또 제품의 경량화로 야외에서의 장시간 자외선 노출, 방수, 마모에 강한 제품이기도 하며 사계절 야외 설치 및 이용이 가능합니다. 공간 레이아웃 변화가 용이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부스는 아트숨비에서 준비한 기억의 소장 전시입니다. 아트숨비는 문화예술 기획자와 청년 예술가가 감각적인 창작 활동을 통해 대중과 예술의 교점을 넓혀가는 예술 기획사입니다. 이천이십 호텔 페어에서 아트숨비는 일상 속 이상의 공간인 호텔에서의 기억과 감정을 주제로 한 기억의 소장을 통해 스쳐간 감정과 인상, 그리고 기억이 작품을 통해 되살아나는 예술과의 만남을 제안해 예술과 호텔의 공생을 나타내었습니다. 호텔 페어라고 해서 호텔 객실 디자인만이 아닌 호텔에서의 기억에 관련된 작품 전시도 하는 것이 새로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호텔 페어 부스는 블루캔버스에서 준비한 이십 미터 미디어 아트 전시입니다. 블루캔버스는 스마트 액자를 통해서 작품 소장 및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또 디지털 작품을 유통해 작가에게 추가 수익을 제공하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이번 이천이십 호텔 페어에서 블루캔버스는 메세이상과 함께 카페테리아 옆에서 이십 미터의 미디어 아트를 전시했습니다. 이를 통해 전시를 방문한 사람들에게 예술을 통한 힐링과 휴식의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이번 전시의 작품은 꼴라주 플러스 가인미디어 아트랩, 브이에이 커뮤니케이션 등 국내 유명 미디어 아티스트들의 작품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호텔 리빙 디자인에서 예술 작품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고객을 처음으로 맞는 라운지, 그리고 최층 공간인 객실 등 호텔의 모든 공간에서 작품이 필요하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블루캔버스는 이번 페어에서 이러한 예술 작품을 스마트 액자 서비스로 제공하는 새로운 방식의 호텔을 제안했습니다. 소프라움은 부드러운 공간이라는 의미의 구스다운 침구 전문 브랜드입니다. 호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포근하고 아늑한 bedding입니다. 구스다운 bedding은 보온성이 뛰어나고 밤새 흘리는 땀을 잘 흡수하기 때문에 호텔 bedding의 정석이라고 불립니다. 우리가 호텔에서 아침에 기분 좋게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를 여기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소프라움 부스에서는 호텔 침대를 그대로 재현해 놓아서 구스다운 bedding을 직접 만져보고 체험할 수 있고, 프리미엄 구스다운 이불솜 코너에서는 원산지별 구스다운 이불솜을 서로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많은 관람객분들이 소프라움 구스다운 bedding을 직접 경험해보고 부드럽고 포근해 숙면에 좋을 것 같다고 하셨는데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원단의 수가 높을수록 부드럽고 통기성이 좋은데 소프라움 구스다운 bedding은 팔십 수 이상의 순면 원단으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기업들은 시스템화 호텔 관련 기업들입니다. 그 기업들 중 첫 번째 기업은 코디더 매니저입니다. 코디더 브랜드는 빠르게 변화하는 호텔 시장 환경에서 호텔이 원하는 요구를 정확하고 빠르게 파악하여 고객에게 새로운 가치를 제공하고 고객과의 신뢰를 기반으로 상호 발전하고자 하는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기본적인 피엠에스뿐 아니라 국내 최초 호텔에 도입했던 무인 체크인 체크아웃이 가능한 키오스크, 고객 등록 카드를 아이패드로 대체한 이레지, 호텔 홈페이지, 다이렉트 부킹에 최적화된 부킹 엔진 등 다양한 스마트 솔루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코디더 브랜드의 시스템이 사용된 대표적인 사성 호텔인 나인트리 프리미엄의 사진을 잠시 보고 다음 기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은 나인트리 명동, 인사동점의 무인 체크인, 체크아웃이 가능한 기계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는 따이라는 기업입니다. 영어로는 do plus what이지만 한글로 읽을 때는 딱 이라고 하는 톡톡 튀는 이름을 가진 기업인데요. 따은 다양한 국적의 투숙객들에게 제공되는 서비스의 품질 향상과 효율적인 응대를 위한 서비스 접객 업무를 도와주는 아이티 기반의 스마트 플랫폼 솔루션 기업입니다. 그들의 기업 정신을 키워드로 간단히 정리하자면 모두가 고객, 모두가 편리, 상호 소통입니다. 구체적인 서비스에 대해 볼까요?
먼저 호텔 고객을 위한 서비스로는 태블릿이 제공됩니다. 이 태블릿으로 서비스 요청 내역과 구매 내역을 한 번에 볼 수 있고 호텔 내 이용 가능 서비스에 대한 안내를 받을 수 있으며 해당 지역의 관광정보 안내와 호텔 주변의 로컬 맛집 정보를 제공해주고 콜택시 등의 교통수단까지 서비스 연결을 해주어 편의성을 증대시켰습니다. 이 점이 가장 필요했고 아주 신박한 서비스라고 생각했습니다. 관리자를 위한 서비스로는 실시간 서비스 체크와 호텔 관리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등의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서비스 제공자를 위한 서비스로는 고객 요청사항에 대한 알림과 체크인, 체크아웃 확인과 더불어 스케줄을 확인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기업들은 환경보호 기업들입니다. 이천이십 트렌드 키워드에 포함되어 있던 웰니스, 지속 가능성에 부합하다고 생각해서 주목해보았습니다. 무해라는 기업인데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환경과 사람에게 해롭지 않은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마인드에서 시작된 기업입니다. 무해는 첫 번째로 소비자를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원가 절감보다는 유통구조를 줄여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에게 서비스하는 브랜드로 다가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회를 위한 노력인데요. 무해한 제품을 생산하여 많은 사람들의 건강 및 생활 환경 개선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연을 위한 노력은 판매 금액의 일부를 산림청을 통해 기부하여 나무 심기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무해는 이러한 모든 노력들을 통해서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공간이 무해로워지기를 기대한다고 합니다. 저희도 꼭 그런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업체는 윈텍입니다. 현대사회는 건강한 삶을 위한 소비에 대한 욕구와 친환경에 관한 관심의 증대로 웰빙과 로하스를 추구하는 소비 패턴을 보이는데요. 윈텍은 그중 새집증후군을 위한 환경 친화적 제품들을 출현시킴으로써 현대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또한 윈텍은 niche market의 최적화 마케팅 전략인 소량 다품종 위주의 차별화된 아이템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한다고 하는데요. niche market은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틈새 시장으로 불리고 있으며 고객 구매 패턴, 선호도 등을 분석하여 특정 집단을 공략하는 것을 말합니다. 윈텍에게 있어서 niche market의 특정 집단은 앞서 말씀드린 웰빙에 관심이 많은 웰니스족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윈텍은 국내 최초 무소음 냉장고를 개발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대표 상품인 냉장고 외에도 객실용 금고, 헤어드라이어, 무선 주전자 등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제품을 다양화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호텔뿐만 아니라 아파트, 오피스텔, 전원주택 등 시설까지 다양화하고 제품을 최적화하기 위해 노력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호텔 페어에는 어떤 기업들이 참가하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그럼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